예, 올 칠월 달에 백선엽 장군과 박원순 시장이 비슷한 시기에 돌아가셨습니다. 두 분의 죽음을 중심 삼고 역사의 눈이라는 제목으로 잠깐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백선엽 장군은 천구백이십 년 십일월 달에 평안남도 강서에서 태어나셔서 아, 백 세로 천수를 다하시고 돌아가셨습니다. 그리고, 어, 박원순 시장님은 천구백오십육 년 삼월 달에 경남 창녕에서 태어나셔서 육십사 세로, 어, 돌아가셨습니다. 두 분의, 에, 고인의 상가 명복을 빕니다. 두 분의, 어, 발자취를 살펴보면 백선엽 장군은, 아, 평양 사범학교를 졸업하고 봉천군관학교를 입교해서 소위를 달고, 어, 사십삼 년 이월 달에 간도 특설대에 근무하게 됩니다. 그리고 해방 이후에 천구백오십 년 사월 달에 제일 사단장이 되고, 그리고, 어, 육이오 전쟁 때 다보동 전투에서 승리의 성과를 거두고, 그리고 오십이 년 칠월 달에 육군 참모총장이 되고 오십구 년 합참의장이 되고 육십구 년 교통부 장관을 지내셨습니다. 박원순 시장은 천구백팔십 년 사법고시에 합격을 하고, 그리고 대구지방검찰청 검사로 재직하시다가, 아, 팔십삼 년 변호사 개업을 하고 팔십육 년 역사문제연구소를 설립하고 참여연대 사무처장을 하고, 그리고 아름다운 재단, 아름다운 가게, 희망제작소 상임이사를 했습니다. 이천십일 년 서울 보궐선거에 당선이 되셔서 삼십오 대, 삼십육 대, 삼십칠 대 서울시장을, 어, 에, 지내셨습니다. 가시는 뒷모습은, 어, 백선엽 장군은 전투복과 같은 모양의 수의를 하고, 아, 에이브럼스 한미연합사령관의 추도 속에 가셨고, 그리고, 어, 어, 박원순 시장은, 어, 사후에 자살이냐 타살이냐는 논란도 있고 불명예스럽게 가시는 아쉬움을 남기고 떠나가셨습니다.
여기에 어느 나라든 전쟁의 영웅은 무명의 용사라 할지라도 최고의 예의를 갖추는 것이 보통 상례입니다. 여기에 프랑스 몽글라텐 장군의 영결식입니다. 몽글라텐 장군은 우리 육이오 때에 이미 예비역 소장으로 예편을 하셨는데 한국 전쟁이 발생했다는 소식을 듣고 그리고 세 계급을 낮췄습니다. 그리고 중령을 계급을 달고 한국 전쟁에 참석해서 양평에 있는 지평리 전투에서 참여합니다. 그 당시에 상계 사단에 완전히 포위되었는데 이 포위망을 뚫고 파죽지세로 몰려오는 중국군을 막아내서 북진할 수 있는 우리에게 잘 알려져 있는 장군입니다. 이 장군의 친구가 드골 대통령입니다. 드골 대통령이 집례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여기에 핀란드 만네르헤임 장군은 소련군 백만 대군을 떨게 했던 장군입니다. 소련의 그 틈바구니 속에서 민주주의를 쟁취했던 대단히 훌륭한 장군입니다. 왕이 이 집례를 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더글라스 맥아더 장군도 대통령이 집례하는 모습이고, 그리고 푸틴 대통령이 핀란드를 방문했을 때 참배하는 모습입니다. 어느 나라 대통령이든 간에 그 나라에 제일 먼저 국빈으로 방문하면 국립묘지를 방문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그리고 그 국립묘지를 방문하는 목적은 그 나라를 위해서 생명을 바쳤던 그분들에 대한 숭고한 정신을 그 나라의 최고의 예의를 갖춰주는 의식이기 때문에 그렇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난번 백선엽 장군이 빈소에 대통령의 화환이 나와 있습니다. 이런 측면에서 볼 때 슬픔과 또한 논란의 여지가 우리 국민들 속에 여전히 남아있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기에 한쪽에서는 친일파 장교라고 하고 한쪽에서는 반공국군 영웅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또 한쪽에서는 친일파 백선엽은 현충원에 갈 수가 없다라고 이야기하고, 또 한쪽에서는 육이오 전쟁의 영웅 백선엽 장군을 우리는 기억하겠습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한 시대를 살아가는데 이렇게 역사의 눈이 달랐어야 되겠느냐는 것입니다.
그분의 삶을 놓고 오늘 우리 역사는 정말 전혀 다른 시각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것뿐만 아닙니다. 민족문제연구소에서 이렇게 남북한이 분단되어 있는 것도 억울한데 남쪽에 우리 민족을 같이 살았던 이 역사를 놓고도 이렇게 양쪽 패를 나누어서 백년 전쟁을 선포하고 있다고 하는 사실은 참으로 부끄럽기 그지없는 것이고, 이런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서는 대한민국이 더 이상 발전할 수가 없지 않겠느냐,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문제가 왜 이런 문제가 발생되었는가? 이것은 어, 박원순 시장이 천구백팔십육 년에 역사문제연구소를 둠으로써 출발했습니다. 그전에는 우리는 반공 이데올로기 속에 살았습니다. 원하든 원치 않든 빨갱이 그러면 남북한에 분단되어 있는 상황에서 그가 그 프레임을 씌우면 아무리 똑똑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벗어나지 못하는 그런 시대에 우리가 살았는데, 박원순 시장이 반공 이데올로기에서 친일 반민족 프레임으로 바꿨습니다. 패러다임을 바꾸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말 저는 이 박원순 시장이 정말 엄청난 시대의 변화를 만들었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싶습니다. 국가보안법을 폐지하고 또 박은경 같은, 박은경이 누굽니까? 박헌영의 아들이거든요. 그리고 이분들과 함께 역사문제연구소를 만들어서 좌익 역사학자들을 중심으로 해서 우리 민족 해방운동사와 북한사를 연구하게 되고 사학계의 붉은 물이 주도하는 그래 전조조, 노조 또 이런 어떤 활동들이 활발하게 만들었고, 역사 바로 세우기를 통해서 자아평양된 사회, 자아평양된 교육, 심지어는 우리 역사 교과서를 집필하는데 구십 퍼센트가 역사문제연구소라든지 좌익 교수들이 집필한다고 하는 것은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우리의 학생들, 청소년들이 좌익 세계에 물들어갈 수밖에 없도록 그렇게 만들었다, 그런 것이지요. 뿐만 아니라 이승만, 박정희, 백선엽 이런 우리의 민족의 지도자들을 민족의 반역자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공산주의의 만행은 모두 듣고 민족 진영의 국가 지도자들을 모두 잘못된 것을 부각시켜서 마치 김일성이가 낙동강 전투에서 이 조선민주주의 해방운동을 눈앞에 두고 물러나야만 했던 그 억울한 심정을 대신한다고 할까? 마치 기, 김일성의 그 억울한 마음을 대신하는 것처럼 오늘 우리 사회가 느껴질 수밖에 없는, 그래서 육이오를 공을 세운 백선엽 장군을, 또 민주주의의 뿌리를 내린 이승만, 경제의 대국을 발판을 닦은 박정희, 이런 사람들을 완전히 이 독재자로 또는 이 폄하시키는, 그래서 민족의 반역자 이승만, 그리고 박정희는 스네이크박, 그러니까 뱀대가리, 이런 것으로 통해서 오늘 우리의 이 지도자들이 태어나지 말아야 할 나라가 태어난 것처럼 지금 설명하고 있다고 하는 것에 문제를 느끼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저는 공산주의가 답이 아니다. 마르크스가 아무리 위대한 일들을 했다 할지라도 천팔백사십팔 년 이월 달에 공산주의를 창건했던 이, 이 마르크스는 역사를 하나의 계급 투쟁의 역사로 봤습니다. 로마 시대는 세습 귀족과 노예의 투쟁, 중세 시대는 봉건 영주와 농노의 투쟁, 또 근대 시대는 부르주아와 프롤레타리아의 혁명, 이런 투쟁으로 봤습니다. 그래서 이 프롤레타리아들이 혁명을 통해서 때려 엎어서 사회를 변화시켜야만이 그들이 바라는 유토피아 이상세계가 이루어진다고 설명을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십 세기에 올 이십 세기의 주축이 민주화 공산의 이념의 전쟁으로 수천만이 죽지 않습니까? 아무리 좋은 이론이 있다 할지라도 수천만이 죽이는 이 이론은 역사의 바로 제약입니다. 우리 박원순이가 아무리 좋은 이론을 내놨다 하더라도 역사를 보는 편견은 진보적 시각으로 법률, 국가보안법을 폐지하고 정치, 문화, 사회, 행정. 저는 이번 기간 동안에 박원순 시장이 세웠던 그 업적들을 공부를 하면서 이 한 세대에 이처럼 이렇게 많은 연구를 했을까? 만약에 박원순 시장이 돌아가지 않았다라고 한다면 어쩌면 다음 대통령 선거에 따놓은 밥상이 아닌가 할 정도로 엄청난 일들을 하셨더라고요. 또 엄청난 사회계획을 하셨더라고요. 자, 그렇다 할지라도 사회주의가 우리 사회에 결코 답이 될 수는 없습니다. 그가 아무리 좋은 이론을 만들었다 할지라도 그 이론 때문에 우리 사회가 정치, 경제, 법률 전체가 팔십 퍼센트 이상이 장애가 된다고 한다면 그는 결코 존경받을 수 없는 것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번에 친일 인명사전에 보면 백선엽 장군이 여기에 나옵니다.
친일 반민족 행위 진상규명위원회를 통해서 이 백선엽 장군이 바로 반민족의 반역자로 지금 역사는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왜 이런 역사를 기록했는가를 봤더니 이 백선엽 장군이 간도 특설대에 근무를 했다. 간도 특설대는 우리의 광복군을 잡아 죽이고 광복군을 억압했기 때문에 민족의 반역자다, 이렇게 규정을 했더라고요. 네, 그렇다고 한다면 이 간도 특설대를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할 필요가 있지 않겠느냐는 것입니다. 이 간도 특설대를 설명하기 이전에 먼저 만주국의 출범을 먼저 우리는 이해해야만 합니다. 이 만주국은 이렇게 노란 색을 친 이 부분이 예, 만주국입니다. 만주국은 천구백삼십일 년 구월 십팔 일 만주사변을 일으킨 일본 관동군이 삼십이 년 삼월 일일에 만주국을 선포를 했습니다. 그리고 수도를 신경, 그러니까 장춘이죠. 면적은 우리 남북한 합쳐서 여섯 배 정도, 인구는 삼천만, 그리고 그 황제는 푸이황제, 일곱 살짜리를 황제로 세웠습니다. 사실은 여기에 이 지도를 보겠습니다. 이 여기에 이 나라가 어느 나라이어야 되겠습니까? 반드시 조선이어야 되는데 우리는 일본의 식민지가 되어서 나라의 이름까지도 빼앗기고 우리의 땅의 이름이 일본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일본이 그리고 만주국이 이렇게 형성되어서 이때의 만주국의 중심이 누구였느냐? 활동들이 어떤 활동들이었느냐? 이것은 동북항일연군이었습니다. 동북항일연군이 우리의 독립군이냐 하는 문제가 나오게 되는데, 이들은 조선의 독립과 조선인의 해방을 위해 투쟁한 것이 아니라 중국의 독립과 중국의 해방을 위한 투쟁하는 단체들이었다, 그런 것이죠. 그런데 놀랍게도 이 동북항일연군을 잡아보니까 이 사람들이 전부 다 조선인이다, 그런 거죠. 그런데 이들이 어째서 이렇게 동북항일연군이 되었는가를 봤더니, 예, 그 당시에 조선 사람들이 먹고 살기가 어려우니까, 그리고 살기 위해서 만주 땅으로 이민을 갔습니다. 이민을 가서 살다 보니까 그 나라의 국적을 취득하지 않고서는 살기가 막막해서 그 나라의 국적을 취득합니다. 그래서 중국 국적을 취득하다 보니까 그들이 가지고 있는 이 빨치산 부대에 동원될 수밖에 없고, 그 빨치산 부대에 동원되어서 동북항일연군으로 활동을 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여기에 일본 놈들이 이제 이 제의를 제시합니다. 이는 오랑캐 있지, 있지 않겠습니까? 오랑캐를 이용해서 오랑캐를 친다. 조선 사람을 이용해서 조선 사람을 친다 라고 하는 전략을 세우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동북 항일연군에 있는 사람들은 친중 사람들이고, 또 간도 특설대를 조직하다 보니까 여기에 사병과 하사관은 대부분, 아니 전부 조선인입니다. 그리고 장교는 일본 사람 반, 또 조선 사람 반. 그래서 이게 친일 세력이고, 그러니까 사실은 만주 땅에서 친일 세력과 친북 세력이 이게 부딪히게 된 거다, 그런 것이죠. 이제 그런데 여기에 그러다 보니까 무슨 이야기냐, 동북 항일연군은 독립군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자료를 한번 제시해봐라 그랬더니 동북 항일연군은 김일성이가 보천보 사건 때에 이 군, 군사를 일으키고 그리고 어, 두만강을 건너서 보천보 지수를 공격했지 않느냐. 그때의 음식점 주인과 순사 딸을 죽이고 도망을 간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때의 김일성이가 북한의 김일성이냐는 이야기는 논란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런 부분을 놓고 오늘 다시 한번 동북 항일연군에 대해서 생각해 본다고 한다면 그 당시에 만주에는 독립군이 없었다 하는 이야기를 지금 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독립군의 활동은 천구백이십 년부터 이제 여기에 청산리 대첩, 홍도, 홍보, 어, 봉오동 전투, 그 다음에 산둔자 전투, 이런 전투가 활발하게 이루어져서 이때의 독립군이 물론 현격한 그런 용감한 어, 독립군의 장군의 모습도 되었지만 또 대승을 할 수 있는 조건이 있었습니다. 그 조건이 일 차 세계대전 때 독일이 체코를 공격함으로 말미암아 체코의 식민지 될 수밖에 없는 체코 군단들이 이제 러시아로 피신을 하고 있었죠. 그래서 러시아에서 체코 군단을 만들어서 러시아와 항쟁을 하고 있는데 천구백십칠 년에 러시아가 혁명을 일으키잖아요. 그리고 독일과 러시아가 강화조약을 맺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체코 군단이 이 러시아에 있어야 할 이유가 없게 된 거죠. 그래서 반란을 일으켜서 체코 군단이 시베리아 철도를 타고 블라디보스토크까지 이동합니다. 이동할 때에 이때 우리 한국의 조선의 독립군을 만나게 되고, 그리고 그 독립군에게 그들이 가지고 있던 무기를 팔게 됩니다. 그 독립군들이 신식, 체코 군단이 가지고 있는 신식 무기를 가지고 일본군들을 사정없이 제한하, 제압하게 된 것이죠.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일본 군대가 다시 재정립을 해서 이제 조선 독립군을 소탕하는 작전을 전개하게 됩니다. 그때에 여기 밀산에서 우리 독립군단이 창설되어서 여기에 이만 쪽으로 이동을 합니다. 이동을 하는데 이만 앞에서 소련이 제의를 하게 됩니다. 소련의 이 군대, 붉은 군대가 대한독립군단에게 이 일본을 대항하기 위한 공동전선을 만들하자 이렇게 제안합니다. 이것은 예, 예, 러시아군이, 소련군이 하나의 유인작전입니다. 예, 유인작전을 할 수밖에 없었던 것은 소련과 예, 일본이 비밀협정을 맺죠. 예, 소련에서 어, 혁명을 할 당시에 그 일본군의 도움을 받습니다. 근데 또 끝나고 난 다음에 일본군이 돌아가지 않으니까, 그래서 소련이 일본군을 돌아가라고 하니까 일본군이 그러면 여기에 있는 대륙에 남아있는 조선의 독립군들을 소탕해 달라, 그렇게 약속을 한 거죠. 이 소탕의 목적을 가지고 유인작전을 시작한 거죠. 그래서 여기에 독립군들에게 이 소련에서 무장 해제를 하고 자유도시로 들어오라, 그렇게 하니까 독립군들이 아무리 생각해도 싸움을 하는데 무장 해제를 하고 간다는 것은 이상하다. 그렇게 해서 일부는 다시 돌아가고 또 일부는 자유도시를 들어가게 됩니다. 이 자유도시를 들어갈 수 있도록 유인한 우리나라 세력들이 있었다 그런 거죠. 그게 바로 이르쿠츠크파 자유대대입니다. 이 이르쿠츠크파 자유대대가 여기에 동호동 전투, 청산리 전투에 싸웠던 영웅들을 전부 다 이제 몰살시키는 예가 되었. 이동희를 중심한 상해파 고려공산당과 그리고 문창범을 중심한 이르쿠츠크파 고려공산당이 기득권 문제를 놓고 서로 싸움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때에 자유도시로 유인한 소련공산당과 이르쿠츠크파 고려공산당이 우리의 독립운동을 하는 그런 이 동호동 전투 그리고 청산리 전투의 독립투사들을 전멸시켰습니다. 여러분, 백선엽 장군이 독립군을 죽인 것이 아니고 소련 공산당과 우리 민족정영의 고려공산당이 오늘 우리의 독립투사들을 전멸시켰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같은 민족이란 동족 개념을 가지고 공산당을 대하면 안 됩니다. 여기에 좌익 독립운동하는 계보들을 한번 보십시오. 이 계보들이 모여서 북한 정권이 형성되었고, 이들이 육이오 전쟁을 일으켰고, 수많은 사람들이 오늘 우리는 죽었습니다. 지금이야말로 우리는 정확한 역사의 눈을 가지고 역사를 바라보는 시야가 열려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